어, 우선 뭐 저희 EN 테크놀로지에서 아시는 분은 또 있겠지만은 어, EV 충전기 쪽, 자동차 쪽에서는 좀 생소하리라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선은 저희가 어, 충전기 쪽에 대한 부분 설명과 그다음에 저희 회사 소개 약간과 아, 그 다음에 그 주파수 조정 이에스에스 사업에 대해서 설명하는 순서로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년도에 급속 충전기를 그 당시 제주도에서 그 smart grid 그 스테이션이니 이런 그 smart grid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천십 년도에 충전기를 개발을 했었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충전기 쪽에 시장이 원활치 않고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일단은 충전기 쪽보다는 저희가 원래가 이에스에스 쪽에 사업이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주력을 하다가 최근에 저희가 한전하고, 어, 주파수 조정 이에스에스 사업하는 과정에서 이런 급속 충전기에 대한 need, 특히 저희가 주력을 할 부분은 완속이나 기타 여러 회사에서 제작하고 있는 이런 부분보다는 좀 대용량 버스 이런 그 저희가 주로 하는 부분이 대용량 버스 쪽에 급속 충전기 위주로 이쪽 시장을 좀 진입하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이쪽에 에, 다들 전문가이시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가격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가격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또 하나의 경쟁자가 진입을 해서 이 시장이 더 어려운 시장이 되는 것보다는, 어, 전체 전기 자동차 시장이 더 커지면서 서로 파이도 키우고 이익을 추구하는 입장에서 저희가 이쪽 시장으로 들어오기로 결정을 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천십 년도에 했던 거를 다시 꺼내서 다시 시작하는 의미로 저희가 준비하고 있음을 말씀드리면서 어, 다 껐나요? 예, 어, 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현재, 어, 제주도에 일곱 개를 이천십 년도부터 설치해서 계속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재작년인가 한 대는 완전히 고장이 나고 현재는 여섯 개를 운영 중이고 현재도 계속 그 데이터 운영, 데이터를 다 뽑고 있습니다. 뽑는 과정에서 어떤 부분이 고장이 많이 나고 어떤 부분을 개선해야 되고 소비자들이 어떤 부분을 원하는지를 데이터를 뽑은 상태에서 저희가 이번에 준비를 했던 부분이고요. 그래서 뭐, 어, 이쪽에 어떤 분은 저희가 이엔 테크놀로지가 뭐 하는 회사냐 이렇게도 생각하겠지만은 나름 이천십 년도부터 급속 충전기에 대해서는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물론 저희가 이천십 년도부터 오십 킬로와트 충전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한전에 어떤 건 그 충전기와 약간 규모가 더 크죠. 약, 어, 십육 메가와트급의 이에스에스 사업이라든가 이십사 메가와트급의 이에스에스 사업을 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자동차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 규모의 이런 충전하고 방전하는 사업을 해왔었습니다. 이런 부분을 하는데 저희가 이, 현재는 고급형 모델로 준비하고 올 구월 정도에는 약간 그 크레딧 카드나 앱을 준비하고 가격적으로 더 경쟁적인 모델을 내놓은 로드맵으로 이번 전시에 참여하였습니다. 이거는 이천십 년도에 개발했던 모델을 약간 리노베이션 했는데요. 이천십 년도에는 플러그가 두 개였습니다. 근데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그새 또 플러그 하나가 더 늘었더라고요. 그래서 플러그를 세 개로 바꾸어서 지금 지난달에 인증시험까지 다 완료가 됐고요. 물론 약간 프리미엄급으로 오십 킬로와트급으로 준비해서 출시를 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요 다음 모델로 일 층 전시장에 이미 준비, 전시하고 있는데, 어, 플러그 세 개를 한 번에 모으고 오십 킬로와트 또는 중속 이십 킬로와트, 이십삼 킬로와트, 이십 킬로와트짜리를 지금, 음, 준비를 해가지고 요거는 지금, 어, 내년 사월, 오월 정도부터 출시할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워낙 대용량 쪽에 좀 특화된 기업이기 때문에 이백 킬로와트 버스 충전기입니다. 이건 저희가 생각하는 건 두 가지 방식입니다. 하나는 버스 충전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어, 또 하나는 테슬라 방식으로 하면 이해가 더 빠를지 모르겠는데, 하나를 그 중앙에 두고 한 네 개까지 또는 하나 더 옆에 붙이면 사백 킬로와트까지 됩니다. 그래서 네 개 내지 다섯 개까지 연결해서 하나의 충전소를 확보를 할 때 독립형 충전기를 여러 대 두는 것보다는 이런 제품을 하나 두고 여러 개를 사용하는 부분으로 하는 것이 어떨까 해서 현재 저희가 출시를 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요 안에 들어가는 게 원래 저, 어, 요게 지금 파워 스택인데, 어, 원래 저희 주 사업 군데 하나가 요 파워 스택이 제 주 사업입니다. 그래서 다른 회사보다 저렴하게 이 파워 스택을 만들고 경쟁성 있고 가격도 경쟁력 있고 경쟁성 있고 성능도 우수한 제품으로 해서, 어, 급속 충전기 시장으로, 어, 진입을 하고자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도, 어, 지금 컨셉으로 해서, 어, 가격적으로 독립형으로 과연 얼마까지 저희가 싸게 만들 수 있고, 어, 보급을 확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모델일까 저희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저희가 구월 정도까지는 인증시험까지 다 마무리할 예정으로 돼 있고, 어, 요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진행 중이라고 지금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뭐, 그 다음에 저희 회사 소개를 잠깐 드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급속 충전기뿐만 아니라, 어, 전력전자 사업부 쪽에서는 이 급속 충전기에 대한 power stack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power stack을 자체 생산해서 급속 충전기에 적용해서 이 시장뿐만 아니라 이에스에스 들어가는 시장까지, 어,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스에스에 대해서, 어, 저희가 요번에 전시장에 부스에 판넬을 붙여놓고 있는데, 어, 질문이 많아서 아, 짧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에스에스라는 것은 에너지를 배터리에 저장하는 장치입니다. 어, 결국은 전기 자동차가 배터리가 있듯이 컨테이너에다가, 어, 배터리를 대용량을 저장하고 전기를 저장했다가 필요한 시기에 다시 계통으로 다시 보내면서 이익을 추구하는 장비입니다. 저희가 하는 부분은 배터리 외에는 전체 시스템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 메가와트입니다. 뭐 급속 충전기가 오십 킬로와트 이런 급인데 저희가 주업을 하는 거는 주로 이 메가와트급입니다. 요거에 한 스택을 자르면은, 어, 이 메가와트, 예, 오십 킬로와트 또는 이백 킬로와트가 되는 거죠. 요거는 아웃도어형으로 만들어진 이 메가와트 제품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이걸 잠깐 타임랩스 형태로 저희가 신용이 현장에, 에, 붙이는 모습을 됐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요게 배터리 하나 컨테이너가 약 한 일 점 사 메가와트 아워 정도 됩니다. 어, 전기 자동차가 이백오십 킬로, 아니, 이십오 킬로와트 아워 정도 되니까 거의 몇 배 정도 되는지를 계산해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 죄송합니다. 요게 사 메가와트입니다. 그래서 급속 충전기가, 아, 이십, 어, 오십 킬로미터 또는 완속 칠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니까 그거보다 조금 더, 조금이 아니라 굉장히 훨씬 더 큰 사이즈 규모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보통 움직이면은 여기 오백 톤짜리 크레인입니다. 크레인 가지고 전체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현장에다가 옮기는 장면입니다. 예.
이거는 지금 울주에다가 현장에다 만들어 놓은 장면을 보여드렸습니다. 아무튼, 어, 저희는, 어, 이에스에스 및 그 급속 충전기에 들어가는 핵심 기술인 전력 전자를 주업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주업으로 해서 이때까지 이천십삼 년 이후에 이쪽으로 계속 한우물을 파왔고요. 한전 에프알 이에스에스 사업에서는 대기업하고 경쟁을 해서, 어, 이천십사 년, 십오 년 기술적으로는 최우수 평가를 받아서 입찰에 응해서, 어, 지금 다 수행을 했고요. 이런 전력전자 기술 기반으로 해서 이 시장을 살리는 그런 급속 충전기를 출시할 예정으로 되어 있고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뭐 기존에 뭐 보통 뭐 일반적인 뭐 네 개사 정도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어, 뒤늦게 출발하는 회사라기보다는 이천십 년도에 출발을 해서 다시, 어, 열심히 내공을 쌓아서 이천십육 년부터 해서 좀 이 시장을 같이 클 수 있는 급속 충전기를 내놓겠다는 것이 저희 회사의 포부이자 한번 해보자라는 것으로 오늘 이렇게 소개하는 자리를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